스님 안녕하셨죠? 네.
네, 안녕하세요.
요즘 근황이 어떠신지요? 만나 뵙고 싶었습니다.
일단 차 한잔 하시죠.
예. 책, 네.
저는 요즘에도 차를 이렇게 즐기면서 이렇게 좀 바삐 움직이고 있어요.
네.
마음정원, 남양주 마음정원과 그다음에 인사동 마음정원 2호점을 오픈해서요. 분주하게 지내고 있고, 그다음에 방송 언론 이렇게 그런 어떤 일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힐링 약차 최근 2월달에 책 쓰셨죠?
네네.
그게 이제 한 5달 지나서 이제 코로나가 지금 비슷한 시기에 이제 15,000명 이상이 전파돼서 그 힐링에 대해서 지금 코로나 대책에 대해서 어떤 우리 건강 국민을 위해서 이제 하고 싶은 말씀이 계시면.
지금은 힐링이란 자체가 치유를 의미하잖아요.
네.
근데 사람만 치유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은 자연도 치유받아야 할 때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동안에 너무나 인간들이 무분별하게 어떤 자본주의의 어떤 개발과 발굴, 그다음에 이렇게 성장을 위해서만 달렸던 그런 걸로 인해 자연이 많이 파괴되었고요. 그래서 자연이 지금 아프다고 몸부림을 치면서 지금 물도 오염이 되어가고 있고, 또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그렇게 세계적인 인구가 많은 숫자가 감소가 일어나고 있고, 또 질병으로 바이러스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이 치유를 받고 나면 사람들도 좀 치유가 일어나고 힐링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네, 스님은 이제 불도에 귀의하신 지가 지금 20년이 다 돼가는데요. 이제 부처님의 의례집에는 404가지의 질병을 일시에 다 소멸한다는 그런 글귀를 이제 스님들이 매일 봉독하는데요. 부처님이 차원에서는 지금 진단을 하신다면 부처님도 의사라고 볼 수 있는데, 스님이 갖고 있는 그 약차, 한방약차, 요 장르가 이제 세계적인 어떤 그 뭔가 새로운 그 아젠다, 어떤 파라다임이 될 수 있다면은 이제 상당히 큰 지금 인류 전체 위기인데, 정말 보살 정신으로 이제 그 하고 싶은 지금 사업 계획 같은 거나 지금 현재 지금 뭔가 이
네. 네.
소리를 이제 듣고 이제 도와줄 어떤 상황이 된다면 이제 뭘 도와줘야 될지. 예.
네. 부처님께서도 이제 중생계가 그 말법 시대에는 많은 걸 예언을 하셨습니다. 부처님 자체가. 그리고 또 이제 중생들이 법을 정법안장이 안 돼서 법에 그런 어그러진 행위들을 많이 하신다고 예언도 하셨고요. 그 다음에 또한 이게 404병이라고 방금 말씀하신 404가지의 병들이, 질병들이 이렇게 난무할 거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 중에서 부처님이 말씀하신 이 말법시대 안에 중생들은 탐욕 끝점에 있어서 그 질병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도전이 결론에 가서는 어떤 살생에 의해서 일어나는 병들이 저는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무분별하게 축생을 이렇게 희생시키고 내 몸을 보존하기 위해서 내 어떤 음식의 섭생의 방법으로 인해서 나를 위해서 그 생명을 함부로 경시하고 죽이고 도축하고 먹었던 것들이 결론에 가서는 우리를 질병으로 인해서 이렇게 다가왔고, 그 다음에 그 가축을 먹는 걸로 생산하기 위해서 너무나 그런 협소한 공간에서 가축을 밀집, 고밀도의 공간에서 가축을 사육하고 먹였던 거, 그 다음에 자연식품이 아닌 사료를 먹이면서 그 변형된, 유전자 변형된 그런 가축의 식물의 음식들이 결론은 가축을 병을 들었고, 그 가축을 또 병을 들게 든 가축을 또 먹은 사람들이 또 우리를 다시 우리 세가 연기적으로 이렇게 질병이 퍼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저는 스님으로서 정법이 완장돼야 한다는 거, 세상에 덧없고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그 무상의 이치를 많은 사람들한테 설파를 좀 해줘야 하고요. 그 다음에는 사람들에게 건강한 약차를 통해서 이 지친 몸, 병든 마음을 건강에 다시 좀 맑게 만들어야 하고, 그걸 통해서 마음의 면역력, 몸의 면역력이 좀 일어날 수 있도록 그 건강 약차를 계속해서 만들고 보급하는 일이 저에게는 큰 일이고, 그 다음에 차라는 문화가 절에서 이렇게 한정되고 불자들만 이렇게 접하는 문화가 아니라 대중들 누구나 쉽게 아무나 다가와서 드실 수 있도록 오픈된 티 하우스를 더 많이 많은 곳에다 오픈해서 대중들이 커피가 아닌, 차가운 음료가 아닌, 그리고 당분이 많이 든 음료가 아닌 이 건강한 약차들을, 우리 차들을 먹을 수 있도록 저는 많은 곳에 전파하는 게 저의 어떻게 보면 꿈이라고 생각하고, 또 연령대 아이들부터 일찍 이 차 문화를 일찍 접해서 그 자연의 음식을 통해서 건강한 몸과 마음을 이렇게 회복할 수 있는 그 길을 저는 안내하고 싶습니다.
현재 스님이 지금 그 스님으로서는 이제 사찰 하나를 이제 평생 한번 자기가 창건하는 것이 소원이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창건을 하기 위해서 이제 그 창건주와 만나서 지금 큰 불사를 지금 진행하고 있다는데 이제 그 소식 좀 알려주세요.
제가 하는 이 불사는 그냥 일개 개인의 스님의 어떤 사찰을 지어서 뭐 기도 도량을 만들고 그 다음에 어떤 그 불교만을 홍보하기 위한 그런 어떤 템플의 의미가 아니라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던 불교의 어떤 한정된 문화들, 그 한정된 이렇게 문화와 법들을 갇혀 있는 그런 불교 문화를 이제는 탈바꿈하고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젊은이들이 사찰에 들어와서 맞이할 수 있는 그런 문화 공간을 저는 다시 구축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시대에 맞는 불교, 시대의 사람들이 원하는 불교를 펼쳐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제가 이제 청평에 있는 수리제길 안에 그 티문화원을 이제 건립하는데 많은 이제 주력을 하는데 그 속에서 건강한 차문화를 보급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마음정원이라는 이름을 붙이게 된 동기가 있나요?
마음정원을 붙이게 된 동기는 바로 그거예요. 사람들의 마음의 그런 정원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세상이 바깥의 어떤 것 속에서 만족을 느끼고 바깥에서 어떤 걸 통해서 내가 이룩한 곳에 성취감을 느끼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가 내 마음을 잘 가꾸고 아름답게 이렇게 회향하는 마음을 가지면서 그 속에서 내 스스로가 행복감과 그다음에 그 스스로가 만족하고 그다음에 소욕지족하는 그런 것들을 내 마음의 뜰, 내 생각의 뜰에서 저는 먼저 이루가고 싶어서 마음정원이란 이름을 제가 짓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스님이 지금 책자를 읽어보고 이제 독자들이 이제 그 책을 본 사람들은 이제 84가지 수제 그 약차가 공법이 소개되어 있는데 이제 그 약차를 이제 만들어서 이제 국민운동으로 먹게 되면은 스님이 지금 궁극적으로 이제 대한민국에서부터 이제 코로나가 이제 앞으로 이제 조류독감이나 뭐 지금은 사스나 무슨 에이즈 이런 어떤 인간이 지금 낮은 수준의 전파력인데 이게 전파력이 일주일에서 이제 7시간 정도 짧아지는 주기에 기전이 아까 육식을 이제 아까 그 하는 사람이나 짐승 육도 사류에서 지옥과 이제 아귀, 축생이 있다 그러잖아요. 그럼 인간은 아수라 위에 네 번째 류인데 천인과 보살이 있다면은 보살도를 행하기 위해서 공동 운명체라고 볼 수 있죠. 생명체가.
그럼요.
바이러스는 화생과 습생, 난생.
그렇죠.
우리만 태생인데 화생이죠.
테란스파에서 이루어지죠. 네네.
바이러스도. 그래서 진화의 그 지능을 갖고 있는 생명체라고 볼 수 있죠.
네, 그럼요. 네.
그러면 이 균과 이제 바이러스를, 그래서 스님은 이제 독특한 컨셉이 이제 한의학, 양방, 뭐 대체의학이 있지만은 법제라고 하는 독특한 이제 공법을 자체 특허로 그 한국에 나오는 산업체로 만든 공법들이 다 결국은 직접 재산인데, 이게 국가가 이제 사실은 이거를 클러스터를 만들어서 이제 지원해야 되지만 지금 한국이 지금 그와 같은 시스템이 부재한 거로 고통을 겪는 걸 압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거를 그 대기업이나 이제 이런 민간운동 국민 건강 차원에서 그 스님은 이제 어차피 무력이 적으니까 보시를 하는 마음이 강하니까 국민운동 차원으로 이제 예를 들어 지금 현재 구체적인 구심점의 조직을 지금 어떻게 조직하려고 하고 있습니까?
저는 일단 제가 이제 힐링 약차라는 책에 그 사람들한테 제가 이제 아픔을 통해서 제 그런 바이러스, 저는 이미 감염돼서 바이러스라는 게 밝혀지지도 않고 백신이란 게 잘 없어요, 사실은. 그리고 그 병을 찾아낼 수도 없습니다.
희귀질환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지금 뭐 새로 예.
네. 그래서 그걸 이미 고통을 겪었기 때문에 그 신경의 고통, 만성질환, 그 통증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걸 저는 느꼈기 때문에 그거를 사람들한테 제가 줄 수 있는 마지막에 제가 차를 통해서 치유했던 것들, 네, 차를 통해서 나눴던 것들을 조금 더 이제 누구나 쉽게 내가 있는 걸 가지고 쉽게 만들어내고 쉽게 따라서 먹고 그걸 통해서 좀 건강도 그다음에 해독도 시키면서 그런 걸 이제 그냥 부처님의 주신 지혜로서 감로에 그냥 약을 나눠주는 거고요.
봉사죠, 봉사. 선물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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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 단계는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세상이란 자체가 무상하기 때문에 그 무상이 연기적으로 무상을 이루어가기 때문에 그거를 좀 더 사람들에게 나눠주려고 하는데 제가 기획하는 것들은 뭐냐면요. 1단계로서는 먼저 디톡스를 좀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필요하고요. 그다음 2단계는 차 문화를 좀 더 넓게 교육하고 후진을 양성할 수 있는 교육센터, 교육학교를 저는 만들고자 합니다.
네.
그리고 그 안에는 부처님 법을 통해서 담마를 통해서 정법안당을 할 수 있는 담마 명상스쿨을 만들고 싶고요. 그 밑에는 제가 그동안에 염원하고 연구했던 것들, 약차, 한국의 다양한 수종의 약차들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박물관, 그리고 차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그 과정들을 세세하게 설명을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 약차가 세상 속에 어떻게 이렇게 같이 소통할 수 있는가, 그것까지 저는 기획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에게는 젊고 좀 컴퓨터를 잘 다룰 수 있는 젊은 청년들, 그 다음에 이 차에 관심 있고 미래의 건강산업, 미래 바이오 생명과학 산업으로 생각을 하고 관심 있는 청년들이 저에게 좀 많이 모이기를 바라고요. 그걸 통해서 또 노인들, 아프신 분들은 와서 힐링을 하고 치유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저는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모든 일이 다 스님이 소원한 대로 성취되기를 우리 산부님께 같이 기원 드리겠습니다.
네, 스님 오늘 감사합니다.
예. 예.